전주 한옥마을입니다. 가을의 정취를 따라 최근 관광객들이 꽤 늘었습니다. 대부분은 마스크를 잘 쓰고 있습니다. 최근 하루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세 자릿수 행진을 이어가는 상황. 네, 십삼 일부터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 장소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 적발되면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 새 감염병 예방법의 계도 기간이 전날 종료됐습니다.
마스크 좀 잘 써주세요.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의료기관이나 종교시설 등에서도 반드시 마스크를 써야합니다. 유흥시설에서는 물론이고 식당이나 카페, 피씨방, 목욕탕도 예외가 아닙니다.
아, 네. 계속 늘고 있으니까 확산을 방지를 위해서는 적절한 조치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스크는 안전성이 검증된 케이에프 구십사와 케이에프 팔십, 비말 차단용 마스크, 수술용 마스크가 권장됩니다. 구할 상황이 아니라면 천이나 면 마스크, 일회용 마스크는 괜찮지만 망사형이나 밸브형 마스크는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마스크를 썼더라도 턱에 걸치는 일명 턱스크, 코에 걸치는 일명 코스크도 단속 대상이니 주의해야 합니다. 음식이나 음료를 먹을 때 등 일부 예외적인 상황이 있긴 하지만 집 밖에 나가면 가급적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뭐 이게 나를 위한 거지만 다른 사람한테도 배려하는 차원이고요. 아무튼 간에 이게 백신이 나와서 뭐 전 국민이 다 맞는다는 보장도 아직은 없고요.
이와 함께 시설 운영자도 이용자에게 방역 지침을 제대로 안 알린다면 최대 삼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물릴 수 있습니다. B tv 뉴스 엄상현입니다.